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여기 왜 왔죠?
뭐라며요?
노래 <laughs> 배우러 왔어요.
<laughs> 아, 노래 배우러 왔어요.
저번에 B1A4 분들이랑 노래를 배웠죠?
그쵸.
이번에는 누구게요? 힌트입니다.
어? 저번에는 그냥 A4 용지 한 장 주더니 오늘은 뭐가 있네요? 예, 아니. <laughs> 이게 맨날 빨간색 바지만 입고 나오는 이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리가 두 개. 그래서 빨간색. 뭐 어쩌라고.
<laughs>
<laughs> 빨간색 두 개 뭐 어쩌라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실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넌 나쁜 여자야.
저희 이제 성률님이 이제 이번에 신곡 발매를 앞두고 있어서 노래 배우러 왔습니다. 홍기님한테 직접.
앨범.
챌린지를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뭔가 이렇게 도전한다 좀 그런 거를 이제 몸으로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표현을 하긴 하는데 이거를 이제 좀 음악적으로 좀 더 담아가지고 전달을 하면은 이제 보시는 분들이 조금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막 가수가 되겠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네, 그런 이제 의미로 이제 노래를 내려고 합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사실 제가 노래를 잘 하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첫 회가 B1A4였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B1A4.
네.
또 산들이가 뭐라고 했을지가 기대가 되는군요.
많이 혼났어요.
네.
아, 그래요?
혼나고 왔습니다.
산들이가 누굴 혼냈어요?
<laughs>
자신 있는 노래.
자신 있는 노래.
좋아, 평소에 자주 부르는. 이게 자신 있는 노래보다는 평소에 자주 부르는 노래가 사실 더 듣기 알 수 있어요.
네. 혹시 지금 머리가 너무 하얘가지고 추천 하나만 해주셔도 인기
예. 그럴 때는 인기 차트를 검색하면 돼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도 잘 몰라가지고.
네. 그러면은 이거 아, 큰일 났네. 이거 존내하겠습니다. 네.
오!
오.
손이 사랑해서 아프다 행복해져. 이쯤.
오! 잘하시는데요? 몸을 잘 쓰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노래에 대해서 기대치가 전혀 사실 없었거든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기대치가 많진 않아가지고.
지금 막 100% 집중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지만도 그래도 이 노래가 갖고 있는 메시지에 대해서 좀 그래도 표현을 하려고 하셨어요.
아,
그 부분이 너무 좋았고, 근데 가장 보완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건 verse 불렀을 때 성량과 그 다음에 후렴을 불렀을 때 성량이 확연하게 달라요.
네. 아,
갑자기 고음 올라갈 때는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작아지면서 그냥 가성처럼 지금 고음을 내셨단 말이죠.
네. 네네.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그 다음에 하나는 뭔가 급해 보였어요.
음. 네.
노래가 전체적으로 약간 조금 더 느끼면서 뒤에서 주는 이 메시지를 줘도 될 텐데 뭔가 정박보다도 더 앞에 가는 느낌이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라는 생각이고요.
네네네. 음. 네. 음. 어.
오, 좋다 노래.
네.
요런 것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Even when you're hurting 할 때 요거를 아까처럼 조금 빠르게 한다기보다는 따따따, 그러니까 리듬을 따지면 앞에는 조금 툭툭 던지잖아요.
네. 네. 네네.
You never close your eyes even when you're hurting 따라라라라라, 이 리듬을 타, 타 약간 이렇게 타주면 더 재밌어요.
네. 네.
좀 느낌은 좀 뭔가 이 사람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좀 긍정적인 메시지라기보다는 설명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네.
거기에 있어서도 이 노래라는 건 그 안에 리듬이 있고
음.
멜로디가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서 이걸 조금 더 내 감정은 그렇지만 이 리듬은 같이 타주는 거죠.
네.
Even when you holding 약간 따 따 그런 느낌을 살려주면 verse는 사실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네네네네. 음.
Even when you holding
Even when you holding, hold.
holding, 호에서 호보다 호흡이 먼저 나오는 거, 히읗보다 호, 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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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네.
그런 느낌으로.
네네. I don't wanna fall. Take me to the sky. Reach.
지금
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여기서 소리를 앞으로 뽑는 발성을 알려드리면 못할 거거든요.
네. 네. 네.
이거는 시간이 걸리는 문제인데 지금 갖고 계신 voice가 전 나쁘지 않아요.
네네네네.
첫 소절을 임팩을 줘야 된단 말이죠.
네네.
근데 I don't wanna fall 이렇게 하는 것보다 I don't wanna fall 이렇게 뭔가 타, 타, 타 이렇게 집어줘야 뭔가 뮤직비디오 같은 거나 상상해봤을 때 타 이런 느낌이 더 잘 나올 수 있게
네. 오. 네. 어. 어. 네.
본인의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거죠. I don't wanna fall, fall에서 힘 빡 주는 거죠.
I don't wanna fall.
약간 브레이크 걸리면서 리듬 싹 빠지고 보컬 하나 딱 들어가야 된다.
네.
그럼 전 첫 박에 강조를 해요. 첫 음에 I don't wanna fall.
어, 첫 음에.
그러니까 원단단 빡.
아, 아.
Take me to the sky.
음.
네.
I don't wanna fall. Take me to the sky. 어.
Sky도 방금 자연스럽게 스 먼저 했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이렇게 응용을 하는 거예요.
음. 네.
Sky에서 I wanna fly, fly.
네.
그러니까 좀 far, 좀 이게 포물선을 이렇게 더 길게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네네. Fire. 네. 네. I don't wanna fall. Take me to the sky. 네.
조금 더 길어도 돼요.
더 길어도.
나는 내가 만약 디렉터였으면 조금 긴 버전 하나 해볼까요?
네네.
라고 했을 것 같아요.
네.
Someone is telling me, are you here? Are you ready to? I don't wanna fall. Take me to the sky. 뭐 이렇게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난 다 했다. 난 이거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오.
방금?
진짜 잘했어.
와.
이러고 이렇게 어느 정도 다 만들어 놓으면 조금 나가거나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저희들도 수정하는 부분이니까 정말 이런 느낌만 내가 전달을 할 거다 라는 생각만 있고 이걸 연습만 더 조금 하시면 너는 너무 잘 나올 것 같은데.
네네네. 음. 네네. 네.
그리고 분명히 음원으로 들었을 때는 후렴 부분의 볼륨이 작아지는 걸 잡을 거거든요.
음.
그런 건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홍기님이랑 노래방 점수 내기를 할 거예요.
네. 아, 제가 어떻게 감히 홍기님이랑 점수 내기를.
갑자기요? 나 내 노래 하기 싫은데.
어?
아닌가?
어? 저 랩 나왔는데요? 상품 한번 타보겠습니다. 난 GAEKO 믿음직한 O 승한 클럽 나와. 오늘은 될 대로 되라고 되라고 hey.
되라고 해.
오늘은 될 대로 되라고 되라고 hey.
헤이 웨이.
오!
실합니까?
나 노래방에서 50점 처음 봐.
53점입니다.
저도 처음 봤어요.
아, 이 노래 제가 축가 때만 부르는 노래거든요.
어허.
축가 때. 난 몰래 온 사랑에 놀라서 가슴 시린 기억만 남게 했나봐. 이젠 알지만 너무 늦은 건가 봐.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눈을 감아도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너만 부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입을 막아도 너만 단 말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와.
어?
예! 오예, 선물 뭐지요? 어?
소원권입니다.
손금.
상대방한테 소원을 할 수 있어요.
아.
뭐야? 저는 근데 사실 그거 해보고 싶었어요. 덤블링.
어?
오.
저는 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를 좀 오래 했었는데 그때 백덤블링을만 저만 못했어요.
오.
어허.
무서워서.
오.
사실 해보고 싶어가지고.
30분 만에 돌았어요.
네.
제가 데리고 갔었거든요.
네. 진짜 하셨어요. 30분 정도.
저 이거 도전하러 갑니다.
네.
좋습니다.
진짜.
내가 이거 도전하러 간다.
어떠셨어요, 오늘?
사실 이게 배운다고 그 막혀있는 부분이 뚫릴까 했거든요. 근데 진짜로 돼가지고 작곡가님한테 좀 이따 끝나고 바로 전화해서 된다고 이제.
오.
칭찬받을 수 있어요.
네, 진짜.
거의 뭐 백덤블링 같은 거예요.
<laughs> 네.
네. 저도 그럼 막힌 혀를 좀 뚫으러.
아, 예, 그럼요.
네.
오셔가지고.
근데 노래가 너무 좋다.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나중에 커버할게요, 제가.
오. 영상 편집.
녹화됐어요?
<laughs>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성율님은 다음 분한테 가시면 됩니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Bounce back, bounce back. Yo, you can understand. Bounce back, bounce back.